지난주부터 미사를 재개하게 되었는데 이 매번 미사 때마다 오시는 분들이 달라서 매번 첫 미사하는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좀 설레는 마음, 또 좀 긴장된 마음 가지고 계속 살아가라고 하느님께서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지난 한 주 동안 또 날씨가 좀 따뜻해졌었다가 그저, 엊그제부터 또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몸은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한 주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 언행일치라는 말을 가끔 사용합니다. 이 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것, 혹은 말과 행동을 같이 하는 것이란 뜻으로 사용하죠. 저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이 언행일치는 저희가 믿는 것, 또 성경 말씀으로 들은 것들을 실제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이 언행일치에 대한 어떤 간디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어느 날 한 아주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간디를 찾아갑니다. 선생님, 저희 아들이 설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평소에 선생님을 존경해서 선생님이 설탕을 끊으라고 하면 끊겠다, 끊겠다고 하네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간디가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보름 뒤에 다시 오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주머니는 조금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희 먼 길 걸어왔는데 그냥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하지만 간디는 보름 뒤에 다시 오세요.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며 돌려보냅니다. 보름 뒤에 아이 어머니와 아이는 다시 간디를 찾아갔습니다. 그러자 간디는 애야, 설탕을 먹으면 건강에 안 좋으니 끊는 것이 좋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설탕을 끊기로 약속을 합니다. 아이의 어머니는 고마움을 표시하면서 물었습니다. 왜 보름 뒤에 찾아오라고 하셨나요? 라고 했는데 간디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사실 보름 전까지 저도 설탕을 먹고 있었습니다.
네, 제가 설탕을 먹으면서 애한테 설탕 끊으라고 말하기가 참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부터 설탕을 좀 끊어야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이렇듯이 이 말과 일치되는 행동은 그 말에 좀 큰 힘을 실어줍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도 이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아마 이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는 그 말과 행동이 달랐던 그들과 달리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가르치셨는데 또 몸소 행동으로 그렇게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 또 아픈 사람들, 또 소외받는 사람들과 언제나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보여주신 이 권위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권위였습니다. 저희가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고, 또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또 사람들한테 관심도 없고 도움의 손길조차 주려 하지 않는다면 저희도 율법학자와 다를 것이 없겠죠. 저희들 역시도 이 언행일치의 자세로 또 타인을 향한 마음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합니다. 저희도 그렇게 살다 보면 이 삶으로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권위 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연중제 사 주일이면서 동시에 해외 원조 주일입니다. 이 해외 원조 주일을 맞아서 저희 멀리 있는 이들, 그들을 기억해주고 기도해주는 것이 저희가 할 수 있는 사랑 실천의 한 예일 것입니다. 물론 얼굴도 본 적 없고 뭐 이름도 들어본 적 없는 사람들이지만 같은 사람이고 같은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이런 가난한 이들, 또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함께 기억해주고 기도해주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도움을 주는 한 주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